190년 동탁의 복정은 왕조의 쇠퇴를 가져왔으며 온 천하가 신음합니다.
요즘 핫하다는 허저 장군입니다. 첫 번째 스킬은 저주의 선고. 사용 조건은 생명력 50% 이하일 때 사용이 가능하고, 그리고 효과는 근접 피해 기본이 900%, 900%, 갑옷 관통이 900%, 대신 이제 원거리 방어 확률은 마이너스 100%, 근접 회피 마이너스 100%, 갑옷 마이너스 100%입니다. 자, 두 번째 스킬은 지축을 뒤집는 일격, 근접 스킬이고, 자, 근접 회피는 마이너스 100%, 범위 피해량이 9.4천, 지속시간 10초, 재사용 대기시간 60초입니다. 자, 세 번째 스킬은 자, 상시 강화 스킬 굳센 방어자. 자, 피해 저항이 플러스 50%. 피해 저항이 50%면 대감 50%라는 것 같아요. 자, 스킬을 보겠습니다. 자, 지축을 뒤집는 일격,
土崩瓦解。誓死决 战！
저주의 선고. 장비 스킬. 일단 타오르는 포효, 발동시 약화, 사기 마이너스 100%, 범위 효과는 50m. 자, 그리고 절단 공격, 근접 회피 마이너스 50%, 범위 피해량이 1900, 최후의 돌격, 상시 강화고, 야, 속도가 플러스 50, 돌격 속도 플러스 50, 타오르는 포효,
还不退下！
또 절단 공격. 앞쪽으로 공격을 하는데 범위가 넓지가 않습니다. 오.